오늘 섬진강 벚꽃 라이딩을 가는데요. 출발 시간은 7시 30분, 8시에 강진으로 가는 고속버스를 타고 출발할 예정입니다. 9시 정도에 강진에 도착해서 라이딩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어김없이 저희 함께할 자전거는 벨로스타사의 U22 센터드라이브 350W의 모터가 장착되어 있고요. 오늘 라이딩을 함께 도와줄 식량, 배터리, 오늘 준비한 배터리는 40A에 육박합니다. 강진으로 출발하겠습니다. 지금 저희 아내는 티켓팅을 하러 갔습니다. 티켓팅을 하러 갔다가 온 아내의 아침 <laughs> 모습. 네, 자, 출발하겠습니다. 네. 오늘 새롭게 사용해볼 저희 브라이튼 라이더 420 속도계 GPS 속도계입니다. 한번 가보겠습니다. 2분 남기고 버스를 탔습니다. 강진으로 출발하겠습니다. 자, 강진 터미널에 도착했습니다. 버스에서 자전거를 내렸고요. 출발 준비를 하는데 내비게이션을 입력을 하겠습니다. 어디로 가야 돼? 섬진강 체육공원?
네.
엥? 뭐지? 뭐 한 시간 뭐 40 몇 분이 나와?
차로?
아, 차로? 차로? 자전거야.
10시간.
<laughs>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어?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야, 어떻게 된 거죠?
잘못했습니다.
<laughs> 여기 뭐 이어 뭐 지금 6년 만에 정기휴무 한번 하고 라이딩 왔는데 지금 에? 시작부터 어떻게 된 거예요?
임실군 강진터미널로 가야 되는데 저는 그냥 강진으로 <laughs> 왔어요.
<laughs> 자, 방송 이런 좀 욕 좀 처음으로 해야겠습니다. 결혼 이후에 욕 나올 것 같네 진짜.
아, 진짜 어이가 없네, 진짜. <laughs> 아, 어이가 없습니다. 어이가 진짜. 아, 내가 할 말이 없네. <laughs> 아, 진짜. 와, 모든 것을 다 아내에게 맡기고 라이딩을 나섰는데, 아, 진짜 여자한테 이렇게 맡기면 안 돼, 진짜.
그러다 욕먹어요.
이렇게 임실군 강진 뭐?
몰라.
<laughs> 임실군 강진 버스터미널을 가야 하는데 강진 버스터미널로 왔어. 와, <laughs> 여기서 뭐 하냐고. 돌아가 오늘 철수. <laughs> 라이딩 안 해, 안 해, 안 해. 아, 오늘 그냥 다시 복귀해서 가게 영업 다시 하겠습니다. 아, 기분이 아니야.
타지마.
아, 진짜, 진짜. 여자한테 맡기면 안 돼, 진짜.
어이구, 안티팬이 100만 안티팬이 되겠어요.
여자, 여자. 아, 이건 취소, 이건 취소, 이건 취소, 이건 취소.
안티 100만. 뭐가 취소 이미 뱉었어.
아, 여자가 아니라 아내.
웃겨버려 아주.
내가 장흥으로 왔으면 차라리 그거 버섯탕수육이나 먹고 가지.
강진도 뭐 먹을 거 많이 있지 않을까? 뭐 먹고 갈래요?
<laughs> 이 아침에 지금 뭘 먹는다고 어디 가서. 아, 여봐, 정신을 못 차리네 진짜. 광주로 다시 복귀해서 매장에 복귀하는 것은 다시 취소하고 계획을 다시 변경하겠습니다. 목포로 일단 가겠습니다. <laughs> 여기까지 왔는데 다시 일하러 간다는 건 아니고, 그래도 뭔가 좀 정기 휴무를 만끽하고 가야지 않겠습니까? 목포로 고! 고!
가서 차표 받고 오세요.
오케이.